아니, 자, 준수님, 물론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뭔가 좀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고, 아, 될까 안 될까 생각 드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어떤 동작을 해줄 때는 절대 소심해지면 안 돼요. 동작을 일단 확실하게 해주고, 아, 해주고 넘어져 보고 잘못돼 봐야지 또 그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준수님 넘어지는 걸 여태까지 한 번을 못 봤어요. 타면서 넘어지는 것도 필요합니다. 조금 더 과감해지셔야 됩니다. 동작을 만들어 주실 때. 코치님 잘라주십시오. 어, 어떤 동작을 해줄 때, 물론 저희가 새로운 걸 뭐, 어떤 걸 할 때는 무엇인가 조금 두려울 수도 있고, 아, 뭔가 이게 될까 안 될까 이런 저희가 의구심이라는 걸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어떤, 어떤 모션을 하고 어떤 동작을 해줄 때 주저하거나 뭔가 좀 그런다고 하면 될 것도 안 돼요. 어, 내가 어떤 동작을 해줄 땐 확신에 차서 그래, 나 틀려도 안 돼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끝내자라는 생각으로 가주셔야 되는데 동작이 지금 너무 소심해요. 너무 모션이 아, 아, 아. 아니에요. 자, 준수님, 저 여태까지 지금 라이딩 하면서 스타트에서 넘어지는 거 말고는 넘어지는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네.
저 이 말의 즉슨 과감해지셔도 돼요. 조금 더 앞에 꽂힐 정도로 가세요. 쭉! 절대 안 꽂혀요. 절대. 내가 어 앞으로 가면 지금 소심해지니까 어떻게 되셨냐면,
아,
아닙니다. 자, 이번에 two hand를 한번 해볼게요. 자, one hand 불안해 하시니까 two hand로 핸들 주면서 확실하게 가보세요.
네.
중심을 같이 고, 골반에 고립감 주시고 확실하게 줬다가 마무리해서 가세요. 한번 자신있게 내가 체중을 최대한 많이 줄 수 있을 만큼 얼마만큼 줄 수 있나를 two hand로 하면서 two hand는 지금 좀 안정감을 느끼시니까 그렇게 체중을 앞으로 많이 해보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 이 정도까지 해도 내가 싫어도 스키가 괜찮네? 어떤 보장을 받으실 수 있어요. 한번 자, 해볼게요. 네. 준수님, 더 많이 가셔도 돼요. 지금 보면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중심이 더 뒤에 있습니다. 앞으로 오질 않아요. 때문에 더 많이 앞으로 쭉 와서 스키 앞에 팁이 더 많이 눌려야 돼요. 어, 준수님, 지금 전혀 안 보여요. 전혀. 이번에 좀 속상하죠? 뭐가, 뭐가 잘 안 돼.